안녕하세요. 이시우TV의 이시우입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최종 분석과 픽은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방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입장은 무료로 진행되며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이번 분석은 승부식 94회차 해외 축구 총 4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센다이는 시미즈를 상대로 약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주로 화력전에서 밀리면서 아쉽게 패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카야마를 상대로 촘촘한 수비를 돌파하지 못했던 센다이와 달리 시미즈는 개인 기량을 통해 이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센다이는 시스템적으로 득점 루트를 창출하는 능력이 있지만 경기력에 기복이 있는 편입니다. 시미즈는 공격적인 지공 성향이 강하며 이누이와 같은 선수들이 개인 기량으로 공간을 창출합니다. 비록 배후 공간이라는 약점을 드러내기도 하지만 컴팩트한 라인 간격을 유지하며 상대에게 공간을 허용하지 않으려 합니다. 반면 센다이는 4월 이후 체력적인 문제로 인해 무실점 경기를 거의 치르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는 시미즈의 승리와 오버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시미즈는 개인 기량에서 우위를 점해 화력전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후 공간에서 실점할 위험이 있지만 센다이의 체력적 문제와 실점 통제력 저하를 고려하면 시미즈가 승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센다이는 시미즈의 공격력을 막기 어려워 보이며 시미즈는 이러한 약점을 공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군마는 주로 수비에 치중하다가 골을 허용하고 경기에서 무너지는 상황을 잘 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후가 압박 강도를 높이는 상황에서는 군마가 이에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 합니다. 지난 대결에서는 1대4로 패배했는데 이때 군마는 고후의 전진 압박에 실수를 범해 불필요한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고후는 압박을 강하게 하는 팀이지만 스쿼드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경기력이 불안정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행히 최근 2주간의 휴식기를 통해 스쿼드를 정비하고 에너지 레벨을 충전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고후는 상대 진영부터 시작하는 전방 압박을 지속적으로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대량 득점을 가능하게 하기도 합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고후의 핸디캡 승리와 오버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군마는 고후의 전방 압박을 상대할 때 실수를 저지르며 불안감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고후가 2주간의 휴식으로 스쿼드 상태와 에너지 레벨을 정비한 상황에서는 강한 압박 전략을 지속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고후의 전방 압박은 상대팀에게 큰 압박을 가하며 경기 내내 높은 강도로 플레이합니다. 군마는 이러한 압박에 대응할 전략을 마련해야 하겠지만 고후가 에너지 레벨을 회복한 상황에서는 여전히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고후는 강력한 압박을 통해 경기 주도권을 잡고 군마를 상대로 우세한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 인해 고후의 승리를 기대하는 것이 합리적이며 경기는 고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 외에도 다른 축구 분석과 야구 분석 및 종합 픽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야마구치는 오이타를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해왔습니다. 이는 주로 야마구치의 공격력이 기대 이하의 수준을 유지해왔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야마구치는 주로 길게 공을 붙이는 전략을 사용하며 수비적인 면에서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키타와의 경기에서도 상대가 수비에 치중하고 롱볼을 사용하자 0대1로 패배하였습니다.
이는 상대가 낮은 라인을 구축할 경우 야마구치가 공격에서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이타 역시 대체로 라인을 내리고 크로스와 직선적인 공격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득점은 적지만 실점도 적은 안정적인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오이타는 24경기에서 19득점에 그쳤지만 실점은 25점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였습니다. 전적을 보면 오이타는 야마구치와의 경기에서 낮은 라인을 유지하면서 답답한 흐름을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낮은 득점의 무승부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오이타는 낮은 라인을 구축하고 견고한 수비를 펼치며 야마구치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낼 것입니다. 전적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야마구치는 오이타의 이러한 전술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도 오이타가 수비에 집중하며 야마구치의 공격을 차단하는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낮은 라인을 구축하는 오이타를 상대로 야마구치는 고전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무승부로 이어질 확률이 큽니다. 에히메는 도쿠시마를 상대로 고전하는 모습을 종종 보입니다. 에히메는 후반에 공격적인 교체를 통해 승부를 거는 경향이 있지만 도쿠시마는 이를 잘 막아내며 공세를 펼치는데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에히메는 후반에 득점력을 발휘하지만 체력이 떨어지면서 수비의 약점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에히메의 주요 약점 중 하나로 지적될 수 있습니다. 반면 도쿠시마는 수비력이 좋은 팀입니다. 20경기에서 32실점을 기록했지만 이중 고후와 나가사키를 상대로 한두 경기에서 11골을 실점했습니다. 이를 제외하면 나머지 22경기에서는 21실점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쿠시마는 후반 뒷심이 강한 팀으로 최근 기록한 8골 중 7골을 후반에 넣으며 승리를 쟁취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도쿠시마가 에히메를 상대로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도쿠시마의 수비력과 후반 뒷심이 에히메를 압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도쿠시마의 승리를 예상할 수 있으며 후반에 골을 넣으며 상대를 압박하는 전략이 효과를 발휘할 것입니다. 하지만 두 팀 모두 후반에 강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경기 후반에 난전 상황이 발생하며 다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도쿠시마가 에히메를 상대로 수비력을 바탕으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지만 후반에 공격적인 전술을 펼치는 두 팀의 경기에서는 의외로 많은 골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도쿠시마의 승리를 기대할 수 있지만 후반에 골이 많이 나오는 경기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에히메는 후반에 체력 저하로 수비의 약점을 보일 수 있으며 도쿠시마는 이를 이용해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도쿠시마의 안정된 수비와 후반 뒷심이 경기를 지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